달달한 캠핑, 별이 빛나는 밤에 그대와 함께. 먹는 음식처럼 우리가 하는 행동에는 행복 칼로리라는 게 있는데요. 이 행복 칼로리가 가장 높은 행동이 바로 여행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달달한 캠핑으로 여행을 왔는데요. 여러분과 행복 칼로리를 높이기 위해 문을 연 여기는 별이 빛나는 밤에 그대와 함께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답답한 일상을 잠시 접어두고 이렇게 자연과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하시니 어떠신가요? 좋으세요? 네. <laughs> 행복함이 얼굴마다 느껴지는 이 아름다운 밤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저는 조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라디오 방송은 현재 스트리밍 되고 있어요. 방송 들으시면서 함께 소통해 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달달한 캠핑 별이 빛나는 밤에 그대와 함께에서는 여러분이 평소 가족에게 또는 배우자에게 이웃에게 낯간지러워서 못했던, 전하지 못했던 편지와 신청곡으로 꾸며질 텐데요. 첫 번째 주인공 가족의 사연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안지찬에게, 사랑하는 우리 안지찬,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순수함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첫째 나혜인, 가끔 엉뚱하고 어디로 튈지 모르지만 귀엽고 밝은 둘째 나혜지, 아직 애기애기하고 공룡소리 잘 내고 경찰, 경찰차, 소방차 좋아하는 나예찬, 나해찬이죠. 예. 엄마 아빠의 관심과 노력보다 더욱더 잘 자라줘서 너무나 고마워. 까칠한 엄마 아빠 사이에서 늘 밝고 순수하게 자라주는 너희에게 마음속 표현은 다 못하지만 늘 고맙고 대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단다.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하고 너희와 함께 대화하고 너희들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엄마 아빠가 되도록 노력할게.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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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안지찬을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혜인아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신청곡은 생일 축하 노래나 똥 밟았네. <laughs> 네, 요즘 저희 아이들 새 최애 노래입니다. 그러면 신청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네, 똥 밟았네는 거의 국민가요 수준이죠. <laughs> 중독성 있는 멜로디에 흥만의 민족답게 K-댄스 열풍을 이어가고 있는 컨텐츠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연 주신 심지영님 편지 감사합니다. 다음 편지로 넘어가 볼게요. 김혜리 씨의 사연입니다. 든든한 우리 감시 남자들. 감시가 맞나요? 네, <laughs> 저는 오탄 줄 알고. <laughs> 뭐든 하고 싶다, 배우고 싶다면 하고 싶은 거 하라는 든든한 사람. 다만 대학원은 돈 드는 거라 생각해 보자는 사람. 보내달라, 보내달라. 언젠가는 갈 기다. 내 돈 벌면 갈게. 내가 일로 사람으로 힘들어한 유월부터 중심 잡을 수 있게 이야기해주고 들어준 사람. 힘들다고 투덜거릴 때 재미있었다고 신나서 이야기할 때도 항상 그 자리에서 같이 고민하고 웃어주고 나눠주는 사람. 바로 저희 집 신랑님입니다. 멋지죠? 다만 가끔, 아주 가끔 조선시대에서 온 것 같아 나이는 세 살 차이인데 무슨 할아버지랑 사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못내미, 귀요미, 잘내미, 멋쟁이, 깜지, 짓덩이. 엄마가 배우러 간다고 조금 늦을 것 같다고 하면 다녀오라고. 하고 싶은 거 엄마도 하라고 해주는 든든한 아이들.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지요. 엄마가 속상해하면 안아줄 줄도 아는 멋쟁이들이 납니다. 엄마가 화내고 소리질러 미안해. 항상 고맙고 또 고맙고 사랑해. 든든한 저희 뒷배 감시대, 감시내 남자들이었습니다. 어, 신청곡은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 믿어도 되나요? <laughs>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습니다. 신청곡 들려드릴게요. 저는 다섯 살 터울의 아들과 딸이 있습니다. 아들은 북한군도 두려워한다는 중일입니다. 아빠 아빠 하면서 놀자던 아들은 중학생이 되니 자신만의 세계를 만드는 듯합니다. 친구를 좋아하고 또래 문화에 심취해 있죠. 차를 타도 늘 뒷자리에서 이어폰으로 노래를 듣고 자신만의 세계에 있어서 우리 부부가 앞자리에서 이야기를 시켜도 어? 하면서 생뚱맞게 대답합니다. 아들과 잘 지낸다고 생각하는데도 사춘기에 들어선 아들이 조심스럽습니다.
제 아버지는 제 학창시절 근 십 년간을 중동에서 일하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남기신 집안빚을 갚기 위해 고생하셨지요. 그래서 제 학창시절 졸업식이라든지 중요한 시간대는 늘 어머니만 계셨습니다. 흔한 여행 한번 가본 적 없었고 일 년에 한 달 휴가 오셨다가는 새카맣게 타신 얼굴로 동생이랑 지내고 엄마 말 잘 들으라고 하면서 공항에서 이별하던 모습만 남아있습니다. 아버지가 집에 계실 때는 공부한다고 직장 다닌다고 늘 제가 밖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와의 추억이 많이 없습니다. 저는 제 아이들과 많은 추억을 가지고 공유하고 싶어서 여행도 많이 다니고 캠핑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아들에게는 친구 같은 아빠가 되려고 아들이 좋아하는 걸 관심을 가지는데 아들이 좋아하는 노래는 저랑 다르고 좋아하는 브랜드도 잘 모르고 유일하게 좋아하고 통하는 게 아들이 즐겨하는 게임을 저도 좋아해서 그나마 게임 이야기는 곧잘 합니다. 아들 태어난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제 눈높이까지 키가 컸고 제가 사놓고 한 번도 안 신고 아껴놓았던 운동화를 탐내더니 기어이 뺏어가서 신네요. 어릴 때 가벼운 아토피가 있어서 가렵다고 자기 전 늘 쓰담쓰담 등을 쓸어달라고 그러면 잠이 잘 온다고 해서 같이 자면서 쓰다듬어 줬는데 이제는 서로의 삶이 바-, 바빠서 이야기도 잘 못합니다. 퇴근하고 오면 아들은 학원 간다고 또 나갑니다. 여덟 시, 아홉 시까지 학원 갔다 와서 늦은 밥을 먹고 또 숙제를 한다고 자기 방에 쏙 들어가 버립니다. 집에서는 같이 있어도 각자 방에서 폰, 티비 등을 보느라 같은 공간에 있어도 다르게 느껴지는데 캠핑이 좋은 게 폰을 보던 게임을 하던 텐트라는 한 공간에 같이 있다는 겁니다. 집보다 불편하지만 멋진 자연의 풍경으로 부대끼면서 먹고 자고 같은 공간 같은 느낌을 공유하는 거죠. 친구들을 좋아하는 아들은 아직까지 캠핑을 좋아합니다. 동생도 살뜰히 잘 챙기고요. 중학생까지만 따라다녀 하고 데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마련하는 이런 가족들이랑 같이 했던 추억들이 애들이 커서 자기 가정을 꾸렸을 때 좀 더 윤택하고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다면 좋겠고 이때를 즐거운 추억으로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애들이 아직 어리지요? 애들은 금방 큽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날 추억 많이 남기시고 아이들이랑 즐겁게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신청곡은 바이브의 가을 타나바입니다. 아빠의 모습을 추억하는 아빠가 언젠가는 아빠가 될 아들에게 전하는 편지였습니다. 좋은 추억으로 남기시고 카메라에 담지 마시고 눈에 마음에 담으시길 바랄게요. 자, 다음은 신청곡인데요. 아들에게 편지를 쓰라고 하니 전교 일 등 하고 싶어요 란 내용과 신청곡만 꼭 툭 전하더라는 그런 사연입니다. <laughs> 역시 중학생 같네요. <laughs> 전해드려야죠. 발매한 지 한 달도 안 된 곡인데요. 네, 박정민님의 신청곡, 제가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 너무 따끈따끈한 네, 노래라 조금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세인트 제이에이치엔 맞나요? 네, 세인트 제이에이치엔의 Roses 전해드립니다. 네. 암과 잘 싸워준 집사람에게 고맙네요. 그래서 마음을 다시 고쳐먹고 처음 쫓아다닐 때처럼 다시 더 아끼고 사랑하려고 합니다. 집사람과 우리 가족에 전해주세요. 보영아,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 준혁이, 준혁이, 아연이 아빠가 맨날 화만 내고 짜증도 많이 내서 항상 미안하고 하지만 사랑해. 그리고 혼자 집에 있을 초코도 사랑하고 우리 꽃띠네 가족 서로 싸우지 말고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자. 신청곡은 라디의 오랜만이죠. 집사람이 좋아해 제가 전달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그 와이프 되시는 분은 각오하셔야겠어요. 계속 쫓아다닐 때처럼 <laughs> 집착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신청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는 사연이라 저희 짝은 어디 있나 <laughs> 순간 생각했습니다. 어, 지금 혹시 화면에 보이시려는지 모르겠는데 현장에서 어, 흥국생명의 우편물 봉투에다가 <laughs> 급하게 써서 주셨습니다. 네, 소중한 사연입니다. <laughs> 그죠? 네, 어떤 사연인지 봉자매의 일봉입니다. 일, 어, 봉자매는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그리고 오 봉. 그녀들은 모두 사십 대 주부입니다. 대한민국의 지극히 평범한 아줌마로 수다클럽으로 시작해 봉자매라는 이름을 붙인 친밀감을 더해서 어, 화포천 습지가 있는 한림 마을에서 어울려 살고 있어요. 그녀들은 마을의 악취가 심해지고 쓰레기가 늘어가는 환경에 개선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봉자매의 이름에서 봉은 화포천 습지의 상징이 된 황새 봉순이의 이름에서 가져왔습니다. 황새는 환경 변화에 특히 예민해서 멸종위기 일 급인 새입니다. 봉자매와 함께 살아가는 화포천 습지, 우리 마을이 점점 개선되고 나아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즐거운 캠핑하시고 자연 속에서 아이들과 함께한 시간이 또 다음 세대로 잘 이어지게 하는 마음도 담아가셨으면 합니다. 신청곡은 나는 반딧불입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화포전, 화포천에 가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반딧불이를 봤어요. 너무 신기하고 예뻤는데 지금은 아마 뭐 한, 한두 마리 정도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점점 이 환경이 좋아지지 않음에 따라서 반딧불이가 사라지고 있다는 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오늘 반딧불이라는 노래를 또 들으니까 저는 옛날 사람이라 <laughs> 신형원의 개똥벌레가 생각나는데 <laughs> 그죠? 아시는 분은 예, 옛날 사람입니다. <laughs> 네, 환경도 지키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앞에 어, 김해사회혁신가네트워크 선생님들이 꾸며주신 예쁜 불빛들이 흡사 반딧불이처럼 보이거든요. 반딧불이처럼 반딧불이다 생각하고 또 소원을 비셔도 괜찮은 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명대사로 저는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나의 모든 시간을 사랑합니다. 즐거운 인생이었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린 잘 될 거야. 그렇게 정해져 있어. 오늘 어때, 어떠셨나요? 제가 여쭤보려고 하니까 <laughs> 말을 더듬네요. 저는 좋았거든요. 여러분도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찾아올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약속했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세상에 온 이유를 알게 해준 곡이 있습니다. 김동률의 감사 띄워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진행 조아라, 기술 곽성현, 제작 공감발전소였습니다. 여러분 달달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